유하. 안녕하세요, 두당월천 이팀입니다. 저희 긴급편성이 다양한 유튜브 컨텐츠를 계속 만들고 있는 거 알고 계시죠? 그래서 오늘 제가 해볼 컨텐츠는 모바일 게임 일 등 할 때까지 게임하기. 제가 평소에 뭐 게임을 그렇게 좋아하는 건 아닌데 유일하게 하는 게임이 배틀그라운드 모바일 게임이거든요. 배틀그라운드 일 등, 그러니까 배틀그라운드에서는 치킨 먹는다고 하죠. 치킨 먹을 때까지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 방송, 아, 내 스타일 아닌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일단 한번 보세요. <laughs> 편식하지 마시고 보다 보면 재밌을 수 있습니다. <laughs> 이게 배틀그라운드가 이게 사운드 플레이를 해야 되는 게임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어폰을 좀 꽂았습니다. 이게 이어폰을 꽂으면 소리를 들으면 적이 왼쪽에서 나타나는지 오른쪽에서 나타나는지 이런 걸 소리로 다 판단하고 먼저 적을 찾아야 됩니다. 이번에 새로운 모드가 나와서 이거 열심히 하면 테슬라 차주는 게임이거든요. 게임 시작! 그래서 저는 사실 평소에는 게임이라는 게 원래 스트레스를 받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소리를 꺼놓고 그냥 하거든요. 총을 맞든지 말든지. 어차피 이거 실제로 죽는 것도 아니니까. 근데 오늘은 치킨을 먹어야 되니까 제가 좀 진지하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의 캐릭터는 카트라이더 캐릭터 옷을 입어서 어딜 가든 눈에 잘 띄게 해놨습니다. 원래 혼자 게임할 때는 적의 눈에 잘 안 띄는 옷을 입어서 최대한 오래 살아, 살아남으려고 하는데, 자, 첫 번째 떨어질 곳이 우리 잘해서 테슬라를 받아야 되니까 테슬라 받을 수 있는 곳으로. 이 게임이 약간 여행 느낌도 납니다. 이거 하늘에서 시작을 하기 때문에 요렇게 요렇게 어디에 떨어질까요? 테슬라 받을 수 있는 대로 떨어져야겠죠? 근데 첫 번부터 게 치킨 먹으면 이거 컨텐츠 그냥 바로 끝나는데 괜-, 괜찮으시겠죠? 자, 이제 절반 날아왔고요. 근데 왠지 사람들이 많이 올 것 같은데. 오케이. 아무리 생각해도 캐릭터 너무 눈에 띄는데 적들이 안 보이는데 왜 버벅거리지? 오케이. 자, 저기 오기 전에 빨리 총 먼저 먹어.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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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주세요. 총, 총 주세요. 이게 모바일 게임이 좋은 게 자동 파밍이 됩니다. 자동 파밍. 아이템 쪽으로 가면은 제가 알아서. 저기 안 왔어? 아무도 안 온 거야?
오호, 아무도 안 온 거야. 좋아. 그럼 조금 여유 있게 파밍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여유 있게 한다고 해도 나중에 또 적이 나타날 거라서, 일단 이게 적이 있었으면 적이랑 싸웠을 텐데 적이 없으니까 제가 원하는 무기를 얻을 때까지. 어, 저기다. 발소리. 여기서 나타나겠죠? 이렇게 잡으면 됩니다. 발소리가 바깥쪽에서 났으니까 총을 얘로 바꾸겠습니다. 아, 그래도 일 킬을 해서 실력을 그래도 어느 정도, 응? 제가 너무 영 못하는 건 아니다 정도로. 자, 테슬라를 받기 위해 첫 번째 장치 잠금 해제하고 또다시 파밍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왠지 첫 판부터 치킨 먹고 끝낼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 오늘 컨텐츠 짧게 끝나겠네요. 좋으시겠네요. 이거 다 같이 깔아가지고는 이게 친구 초대 이런 것도 되니까 같이 한번 해보면 재미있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 어떠세요? 자, 테슬라를 받기 위해 하나 더 오픈시키고, 오케이. 저는 조금 더 파밍을 하러 다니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온 김에 이것도 오픈시키고. 자, 이렇게 아까 제가 테슬라 얻기에 세 가지를 오픈하잖아요. 그럼 이게 여기에서 이제 차가 움직입니다. 차가 만들어져요. 그럼 이제부터 차가 이렇게 부품이 하나씩 만들어지죠. 위에 뚜껑 이제 밑에. 근데 차가 이렇게 만들어지면 믿을 수 있는 차인가? 도색이 해서 여기서 차가 나옵니다. 자, 이렇게 테슬라가 나왔습니다. 이제부터 이 차는 제 겁니다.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이 보시면 흰색 원 안으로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흰색 원 바깥에 있으니까 이쪽 아래쪽 파밍을 좀 마무리 짓고 흰색 원 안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사운드 게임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다른 자동차를 타면은 차 소리 때문에 적이 제가 차를 타고 지나가는 걸 바로 알 수가 있는데, 테슬라는 전기차라서 소리가 거의 안 납니다. 그래서 적이 제가 가까이 접근하는지 안 접근하는지를 거의 몰라서 적을 공격하기에 좋죠. 이제 테슬라를 타고, 으, 총소리. 저 사람 오기 전에 빨리 도망가. 빨리 도망가. 저 사람 분명 이 차. 자, 테슬라를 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테슬라가 또 좋은 게 자동 운행이야. 그래서 여기 가고자 하는 목적지를 찍고 저 도로 안으로 들어가면 자동운전 할 거냐 묻습니다. 자동운전 버튼 누르면 이제 제가 운전을 안 해도 되죠. 그러면 이렇게 해서 옆자리에 앉아서 적이 나타나면 총을 쏘면 됩니다. 지금 자동운전 중이에요. 제가 아무것도 안 하고 있거든요. 자동운전 중이라 조금 운전이 이상하게 가긴 하지만 자동운전 진짜 편합니다. 이렇게 해서 저는 삼백육십 도를 경계하면서, 아, 현실에서 테슬라 못 타는데 맞죠? 게임하면서 테슬라를 타보네요. 다, 어, 발소리! 발소리!
아, 내 눈!
일부러 안 죽인 겁니다. 아시죠? 아, 저기 보입니다. 저기, 저기 보입니다. 저, 제 차 소리를 못 들었죠? 아, 귀, 귀 아파. 자동운전. 아, 부딪히면 안 돼. 저기서 싸우는 소리가 났으니까 적을 잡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좀 세우고. 어이구. 일단 삼 킬을 했다는 건 기본빵을 했다는 거고, 빠르게 흰색 원안으로 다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픽을 대단히 잘 만들어 놨어요. 이거 돌아다니는 맛이 있어요. 여행 좋아하시는 분들은 사람 피해서 이렇게 돌아다니면 되는데. 이쪽에도 뭐가 있었는데. 어휴! 어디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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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죽었습니다. 하, 지금 갑자기 소리 막 지금 소름 돋았는데, 이게 공포게임입니다. 공포게임. 소리가 하, 첫 번부터가 있었어. 빠르게 다음 판. 거기 숨어 있으면 안 되죠. 아, 이래서 공포게임. 와, 게임을 오십육 분 해보긴 처음인데? 갑자기 화면이 꺼져서 죄송합니다. 배터리가, 카메라 배터리가. 아니, 하늘을 날고 있는데 총을 쏴서 맞추는 게 말이, 말이 되죠. 제가 못해서 그러는 거지 뭐. 다 제 잘못이죠 뭐. 저기 어디 있을까요? 즐기면서 즐기면서. 어! <laughs> 될 때까지 하면 되죠. 사실 뭐 될 때까지 하면 불가능은 없죠. 네. 불가능이 없다는 게 실제로 뭘 잘해서 불가능이 없다는 얘기가 아니라 그냥 가능할 때까지 하면 그게 불가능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가능할 때까지 하겠습니다. 불가능이 어디 있습니까? 저 하나 어디 있을까요? 저는 일단 걸렸거든요. 저 연막을 깔았다는 건 이제 절로 올라오겠다는 얘기겠죠? 여기서 싸우고 있고, 저기서 총소리가 났기 때문에 저는 여기에 서 있겠습니다. 어차피 지금 원은 계속 제 쪽으로 잡히고 있거든요. 아, 저기 끝에 기어다니고 있네요. 제가 지금 사 배율 슈트. 아, 또 졌어, 씨! 아, 왜? 아, 너무 못하는 거 아니야? 아, 이거 좀 심각한데? 에? 오케이, 완벽해. 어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치킨만 먹읍시다.
자, 저는 이제 동굴로 갑니다. 안녕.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자, 여기는 지하 벙커입니다. 지하 벙커. 오늘 일단 가운데 잡혀 있고요. 이상하게 지하 벙커에 사람들이 잘 안 오더라고요. 나나나나나나나나나. 아, 이번 판 망했죠. 사생존인데 일로 가야 돼. 일로 들어가는데 일로 들어가는 건 힘들고. 저기서 봅시다. 저 뒤로 돌아가는 거. 따라가요. 아이씨. 어, 안 움직여. 아, 아. 하. 삼생존에 저 앞에 하나.
왼쪽 오른쪽으로 하나 둘이 싸우고 누가 이기냐? 네가 이겼냐? 이야! 이야! 아, 드디어 일 등! 자, 바로 여기 동상 세워. 현재 주위에 소환 불가야. 여기 세워, 여기. 왜 어디? 어디에 세워? 아, 아, 아. 진짜 힘들었다, 힘들었어. 자, 자, 이렇게 이번 주 긴급편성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조금 제가 촬영을 한다고 해서 조금 뭐 긴장하고 더 그래서 오래 걸린 것 같긴 하지만 이게 평상시에는 재밌는 게임이긴 합니다. 아무튼 뭐 엔딩 멘트 길게 칠 힘이 없으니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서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